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봄 날씨 참 변덕스럽다고 제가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죠. 오늘 또 그래요. 오전에는 그렇게 화, 화창하더니요. 또, 어, 추워요. 바람 불고. 그리고 흐리고 지금 빗방울 떨어집니다. 신세대다육 노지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더 시끄러운 거 바로 앞마당이 농사 짓는 데라 밭 가는 걸 트랙터라고 그러나요? 지금 그 소리 때문에 조금 시끄러워도 어쩔 수가 없어요. 신세대 게 아니라 다른 그 밑에 있는 밭에 밭 주인이 지금 또 오늘 불렀나 봐요. 거기도 저 트랙터를. 조금 시끄럽습니다. 저렇게 해서 노지에 있는 애들 이천 원부터 저희가 시작합니다. 자, 여기 센세이션 있습니다. 센세이션. 이거 하나 이천 원이에요. 굉장히 얼큰이에요. 요렇게 좋은 센세이션도 묵둥입니다. 요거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 센세이션을 이천 원에. 자, 첫 번째 다육으로 센세이션을 완전히 빨간 포트인데요. 넘쳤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센세이션을 이천 원에 만나보시고, 그리고 헤르메스입니다. 이거 묵둥이 굉장히 이쁘죠. 헤-, 헤르메스 이것도 이천 원이에요. 이것도 이렇게 자구가 굉장히 바글바글해요. 이렇게 자구 바글바글합니다. 이런 거 이렇게 바글바글한 요거를 이 헤르메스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요것도 딱 세 개 있네. 헤르메스. 요거 헤르메스 굉장히 물들면요, 예, 색깔이 요거 상상도 못할 정도로 이쁩니다. 자, 그리고 여기 흑화연입니다. 이 흑화연은 삼천 원입니다. 요것도 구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빨간 포트에 있는 흑화연도 요렇게 요렇게 음, 세 줄 요렇게 보여드려요. 흑화연입니다. 흑화연 삼천 원입니다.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이두도 있고 외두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흑화연을 삼천 원에 만나보시고, 자, 옆으로 옵니다. 자, 핑크샤니입니다. 핑크샤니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이 핑크샤니 이거 이 한 틀에 있는 거 요거는 삼천 원이요. 이것도 매혹의 창 같은데 핑크샤니라고 삼천 원인데 개량종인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핑크샤니도 삼천 원에 만나보세요. 삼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굉장히 물들기 좋죠. 물들으라고 지금 바깥에다 내놨어요. 이런 아이들. 그리고 이제 다음은 이리 옵니다. 자, 소울엔. 이 소울엔도 물들면 상당히 이쁘죠? 새빨갛게 물들죠. 이 소울엔. 매혹의 창입니다. 이 소울엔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자, 이렇게 소울엔도 이천 원에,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빨간 포트로 잠겨져 있는 것 있습니다. 이천 원, 삼천 원에, 이천 원에, 삼천 원의 행복, 이천 원, 삼천 원의 행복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소울엔도 이천 원에 만나보시고 옆에 갑니다. 루신다입니다. 루신다 요것도 이천 원이에요. 루신다도 오래된 다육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백분이 뽀사시 하면서 이렇게 좋은 루신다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자, 루신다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여기 에케마리아 이거 이천 원입니다. 굉장히 묵둥이에요. 그리고 잘 들어있죠. 이렇게 보시면 이 에케마리아도 이천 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 무울려입니다. 이 무울려도 이천 원씩. 아이고 아이고. 자, 이 무울려도 이천 원씩 만나보세요. 무울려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무울려 이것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무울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요거 다산의 여왕 에그리온입니다. 이천 원입니다. 유아입니다. 에그리온. 다산의 여왕 에그리온입니다. 자구 잘 달죠? 묵둥이입니다. 이렇게 목대 좋습니다. 목대가 좋은 이 에그리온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신세대에서 오랫동안 묵었던 아이입니다. 다시 노지로 이거 나왔어요. 자, 시프러스입니다. 이천 원입니다. 이 시프러스도 굉장히 목대 좋아요. 이거 보세요. 이 시프러스도 지금 있는 아이들 많지 않습니다. 시프러스 이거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이거 이것도 신세대에서 많이 묵은 아이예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묵은 시프러스도 이천 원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 엘레강스입니다. 자, 엘레강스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군생이에요. 자, 엘레강스 군생도 이천 원에 이렇게 만나보세요. 엘레강스 군생입니다. 이렇게 조금 조용해졌죠? 좀 쉬는 시간인가 봐요. 저 바꿔는 기계도. 자, 이렇게 엘레강스도 이천 원에 만나보시고, 자, 멀로 이거 두 개 있습니다. 이천 원입니다. 이 멀로 두 개, 개당 이천 원이에요. 묵은둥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러우입니다. 러우 철화입니다. 러우 철화, 러우 철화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철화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좋은 러우 철화도 이천 원 군생이죠. 대단한 군생입니다. 자, 러우 철화 이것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여기다 여기저기 이름표가 상당히 많아 러우가. 이렇게 해서 러우 철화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자, 요 아이 아르제입니다. 요거 똑같은 아르제 같이 보이시죠, 여러분? 왼쪽 거는 아르제가 아니고 멜로디. 멜로디가 조금 입장이 길죠? 이렇게. 왼쪽은 멜로디고요. 오른쪽은 아르제입니다. 자, 오른쪽은 아르제, 왼쪽은 멜로디입니다. 멜로디가 입장이 조금 길쭉길쭉해요. 아르제는 동글동글합니다. 이렇게 보세요. 왼쪽은 멜로디, 아, 오른쪽은 아르제입니다. 이렇게 이천 원씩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왼쪽은 멜로디, 오른쪽은 아르제입니다. 자, 이쪽으로 옵니다. 한 바퀴 이렇게 돌아옵니다. 자, 바이솔입니다. 이건 무조건 랜덤으로 갑니다. 이렇게 보세요. 몇 개 이렇게 주세요 하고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될 수 있는 대로 골고루 해서 맞춰서 보내드릴게요. 무조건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자, 이 아이를 이렇게 바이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보이, 보여드립니다. 바이솔, 음, 종류별로 이렇게 보내주세요 해보세요. 그럼 종류별로 보내드려요. 자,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바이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희가 천 원짜리도 판매하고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이 바이솔도 자, 랜덤으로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자, 여기 보세요. 캐비어 군생입니다. 캐비어 군생만 써놓고 가격, 캐비어 이거 가격 써달라고 그래요. 캐비어 군생만 써놓으면 뭐해, 가격이 없는 걸. 아이고, 잠깐만요. 이 캐비어를 이름만 써놓고 가격을 안 써놓으면 어떡해. 자, 미조리철화입니다. 미조리철화 이거 이만 원이랍니다. 가격이, 미조리철화 가격 제대로 알아봤냐고 물어봤어 내가. 자, 이 미조리철화 이거 지금 하나 남았습니다. 이것도 이만 원인데 상당히 좋아요. 이거 보세요. 이 지금 이 미조리철화는 저, 저도 지금 가져가서 키웠는데 거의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데 너무 좋습니다. 이거. 이렇게 보세요. 미조리철화 이거 이만 원에 만나보세요. 이만 원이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블루엘프입니다. 요거는 두 개 오천 원이랍니다. 두 개 만 원이랍니다. 참, 요거 두 개. 이 두, 두 포트에 블레. 이거 아닌데? 블루엘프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아닌 것 같고, 요 블루엘프는 만 원입니다. 요거, 요거 보세요. 물 들이려고 지금 바깥에 내놓은 것 같은데, 이 블루엘프 만 원입니다. 요거. 요거는 안 하니?
어떤 거요?
이 블루엘프는 요 가격 이게 뭐야? 제발 좀 이런 거 좀 꽂아놓지 마로.
에이? 뭐 누가 이렇게 어떡해.
요, 요거 만 원입니다.
손님한테.
요거.
아니, 이거 떨어진다고 안 한다는 것 같은데. 더 굳혔다가.
아, 그러면 하지 마라. 아, 굳힌다고 지금? 그럼 이것도 굳히려고 블루엘프도 굳히는 거야?
응.
그럼 요것도 그냥 두고.
응. 아니, 이거는 그냥 팔아도 되는데.
이거 가격이 없잖아. 요것만 있잖아.
아, 응, 이거 같으네.
만 원이야 다?
응.
그럼 누가 만 원에 가져가겠어? 너 같으면 가져가겠어? 이게?
이것도 사가신 분이 있더라고요.
어, 일단은 블루엘프는 이렇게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이거 만 원이라는데요. 어, 저는 이게 너무, 어, 근데 묵둥이는 묵둥인데, 묵둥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 요것도 같은 가격이랍니다. 만 원. 아, 예. 이게 여기에 비해서 너무 적어 보이잖아요. 그죠? 왼쪽에 있는 것보다 이거 너무 적은데 가격이 같다니까 내가, 어, 그렇게, 그렇게 되겠냐고 했는데, 묵둥이는 묵둥이네요. 그러니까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다네요. 이렇게 따글따글 따글 묶은 걸, 묶인 걸. 요것도 만 원에 한번 블루엘프도 만나보세요. 마음에 드시는 걸로 선택하세요. 자, 요렇게 보면은 얘는 지금 얘는 오른쪽에 요, 요 아이는 굉장히 에, 묵둥인데 적어 보여요. 상당히. 그래서 제가 지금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요 아이는 아직은 묵둥이는 묵둥인데 요 아이만큼 더 다 덜 달궈졌어요. 만 원에 만나보세요. 자, 엘로우 핀입니다. 그 다음으로 왔습니다. 자, 엘로우 핀 이천 원입니다. 군생입니다. 굉장히 이쁘죠? 이거 물, 물 들어가고 있죠? 물 들이면 진짜 이쁜 아이. 자, 엘로우 핀입니다. 엘로우 핀도 이천 원에 만나보시고, 자, 살구미인도 이천 원입니다. 살구미인 군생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에. 이렇게. 다 빨간 포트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자라고사입니다. 핑크 자라고사.
이천 원입니다. 이 핑크 자라고사도. 자, 핑크 자라고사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핑크 자라고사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루비도나입니다. 루비도나 이천 원입니다. 이게 루비도나가 굉장히 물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아, 물이 잘 들어가고.
저기 아직 포장이 안 될 거야. 너무
아, 포장이 아직까지 아, 캐비어 군생이 붙여져야 되는구나.
좀 붙여줘야지.
자, 루비도나, 루비도나 이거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요거 보시면은 이렇게 요렇습니다. 지금 익어가고 있네. 자, 요거. 자, 핑크딥스 이거 또 한 트레이 들어왔습니다. 자, 핑크딥스 이것도 이천 원이에요. 저희가 핑크딥스는 먼저 번에 들어온 건 다 예, 아, 출고가 되고요. 지금 요거는 또 새로 입고 된 아이예요. 이렇게. 이뻐요. 빨간 포트인데 이거 이천 원이면 가격대 참 좋은 거거든요. 아주 가격이 싸고 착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핑크딥스도 바람 많이 부네. 이천 원에 만나보시고, 자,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 홍옥입니다. 홍옥도 이천 원입니다. 홍옥도 요 홍옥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이것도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홍옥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자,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여기 자, 로찌입니다. 자, 로찌도 지금 한 먼저 번에 한 트레이 다 나가고 지금 요만큼 남았는데요. 또 지금 몇 개 빠졌네.
여기도 아까 두 포트 얼마짜리 있지 않았어요?
자, 로찌 이천 원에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로찌입니다. 군생입니다. 로찌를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자, 대형종 이거 러우 대형종 요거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아, 여기다 두 포트 있어.
이거 러우 대형 많지도 않네. 이거 딱 두 개 있네. 러우 대형종 요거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아이 아보카도 크림, 아보카도 크림도 이천 원이에요. 자, 아보카도 크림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오른쪽에 아보카도 크림, 왼쪽은 러우 대용종입니다. 자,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 이천 원에 만나보시고, 자, 마커스 묵둥이. 조금 쉽게. 자, 마커스 묵둥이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마커스 묵둥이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레드입니다. 자, 요 레드도 이천 원이에요. 에어니움가죠? 어. 에어니움가 요 아이 레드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여기 십 센티미터 빨개 자구가 상당히 많아요. 자, 그리고 요 아이 마커스 두 포트 오천 원에 간답니다. 이거 딱 한 분이 구매하셔가지고 이거를 합식하세요.
어디다가 놓으라고요?
자, 두 포트에 딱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자, 마커스 조금 전에 두 포트에 오천 원짜리 보여드렸죠. 자, 요 아이가 너무 이쁘죠. 지금 이게 원종방 오천 원씩 간답니다. 너무 이쁘니까 사장님이 저쪽 농장에 가서 이거 오늘 선별해 왔답니다. 이거. 자, 요 아이가 원종 방울복랑 금입니다. 요거 무조건 오천 원씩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저쪽, 저쪽 하우스에서 키워온 아이들입니다. 이거 방울복랑, 방울복랑, 원종 방울복랑을, 원종 방울복랑 금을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오천 원이랍니다. 딱 여덟 개네. 여덟 개 오셨네. 그리고 여기 금사항입니다. 다음에 금사항으로 갑니다. 요 금사항도 요렇게 한번, 요렇게 지금, 어, 신세대에서 이렇게 식재해진 거거든요. 매니아가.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해서 이런 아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있어요. 이것도 이천 원이에요. 이, 이 금사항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몇 개에서 합식을 이렇게 요같이 이렇게 해보세요. 봄 같죠? 봄답죠? 이렇게 금사항도 꽃이 이쁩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금사항도 이천 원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잠깐만요. 자, 저희가 이제 그, 에, 지금 까망 시리즈 이거 무조건 다섯 포트 이만 원짜리 얘도 이게 몇 개, 몇 번이 몇 개, 하나, 둘, 한 여덟 세트 정도 준, 예, 준비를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바이솔도 이거는 랜덤으로 무조건 천 원씩 가요. 이것도 무조건, 아, 이천 원짜리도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이건, 이건 무조건 천 원이에요. 이 바이솔도 무조건 천 원씩 이렇게 몇 개 맞춰주세요 하면 맞춰드릴 거예요. 이 바이, 어, 바이솔도 랜덤으로 무조건 천 원씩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갈 것이고요. 그리고 요 태양금입니다. 요 태양금 요거 만 원입니다. 이 태양금도 만 원씩 굉장히 이쁘죠. 또 태양금 이렇게 물든 거는 저는, 어, 태양금 저희가 소개는 많이 했었는데 소개하면서도 이렇게 색깔 이쁜 거 처음 보네요. 자, 태양금입니다. 요 아이 태양금을, 어, 만 원에 만나보세요. 만 원이랍니다. 요 아이 태양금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 정, 청법사입니다. 이 청법사도 하나 있습니다. 이거 만 원입니다. 청법사 이렇게. 이 청법사도 만 원에 만나보세요. 에오니움까죠. 이렇게 보세요. 이 청법사도 만 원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 두포트 에오니움 이만 원에 간답니다. 이 두 포트. 요거 지금 보여드리는 거죠. 목대 이렇게 해서 이 두 포트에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 에오니움 갑니다. 이렇게 된 아이. 요거 두 포트에 이만 원에 간답니다. 이쪽으로 가보자. 자, 요 아이 에오니움가. 어, 두 포트 세트에 이만 원에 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만 원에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려요. 같이 이렇게 합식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얘, 얘도 태양금인 것 같은데, 아까 그 태양금하고 같은 이렇게 만 원입니다. 따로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잘라져 나간 거고, 그래서 가격대를 착하게 드립니다. 이렇게 만 원에. 이 태양금은 아까 보여드린 그 태양금하고 똑같이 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꽃피는 염자입니다. 묵둥입니다. 만 원이랍니다. 자, 꽃피는 염자 이거 묵둥이 이것도 만 원에 만나보세요. 꽃피는 염자 묵둥이 이것도 만 원에 이렇게 만나보세요. 요렇습니다. 그리고 자, 토오주입니다. 이거 오천 원씩 간답니다. 토오주. 정말로 비쌌던 아이 토오주. 이거 오천 원에 갑니다. 이렇게 목대 보세요. 각 오천 원입니다. 이 토오주도 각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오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포즈도 오천 원에 만나보시고, 그리고 굉장히 묵은 아이 저쪽에서 다 이 아침에 오전에 작업했답니다. 저쪽 농장 가서 이렇게 춥스 만 원씩 갑니다. 이렇게 목대 좋은 춥스 이렇게 좋습니다. 아주 묵둥이에요. 이렇게 좋은 이거 두 개 춥스를, 아, 춥스를 만 원에 만나보세요. 만 원에 이렇게 춥스, 춥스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 아이들도 좀, 아, 제가 잠깐 앉을게요. 아우, 엄청 어려워. 이 아이 다 단품들인데 무조건 이천 원에 간답니다. 이거 굉장히 묵은 아이들이거든요. 이 크라바쯤 요것도 하나 있어요. 크라바쯤 요거는 이천 원 무조건. 요, 요거 이천 원, 이천 원입니다. 이 크라바쯤 요거 하나 있는 거 요렇게 묵은 아이 요거 이천 원. 자, 멜로디도 요거 묵은 아이 요거 이천 원. 요 크라바쯤 요거 묵둥이 크라바쯤 이천 원. 멜로디 이천 원. 자, 여기 다 단품, 단품 요거, 요거는 사, 자, 엘렌입니다. 단품입니다. 엘렌 이거 군생도 요것도 삼천 원에 간답니다. 엘렌 군생은 요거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저쪽에서 이렇게 트레이에다가 놓은 아이들 지금 굉장히 묶어가지고 사장님이 아침에 가서 저쪽 농장 가서 선별해 오신 거란답니다. 오신 거랍니다. 자, 미-, 미셀로사 이거 팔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간답니다. 미셀로사 목, 목대가 좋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좋은 미셀로사 요거는 팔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자, 그리고 너 얘는 이름이 어디 있을까? 이름이 없음. 이름, 이건 이름이 없네. 이거는 이름이 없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로진버거입니다. 요거 이천 원이에요. 요거 로진버거도 무지하게 오래 묵은 아이. 자, 이거 그러나 이천 원씩 이거 두 개밖에 없네. 그리고 아메치스, 아니 연미, 오리지널 연미 이게 삼천 원씩이래요. 요거는 지금 신세대 저쪽 창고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묵어놓은 거 지금 선별해서 가지고 나오신 거예요. 자, 이 연미인, 연미인입니다. 오리지널 연미인 삼천 원에 갑니다. 이거 삼천 원이고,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빅토리아, 이렇게 빨간 빅토리아를 보셨습니까? 이것도 그렇게 오랫동안 신세대에서 묵은 아이예요. 빅토리아. 이거 삼천 원입니다. 이쪽, 이쪽이 아니라 여기, 여기 저쪽에, 저쪽 수산동에 또, 예, 하우스가 하나 더 있거든요. 보물창고. 거기에서 이거 오늘 너무 이뻐서 가져오셨답니다. 빅토리아 삼천 원에 만나보세요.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여기 에오니움가 무조건 삼천 원이에요. 에오니움 이것도 무조건, 무조건 삼천 원이랍니다. 잠깐만요. 자, 요거 이렇게 있어요. 무조건 삼천 원. 색깔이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색깔이 상당히 이뻐요. 이렇게 보세요. 바람도 많이 불고 그렇습니다. 이거 무조건 요거 네 개 있는 거, 에오니움가 이거 네 개 있는 거 요것도 삼천 원에 만나보세요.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요거 자, 단품 어, 브레비폴리아 삼천 원. 요것도 요거 하나 딱 있어요.
자, 자, 브레비. 브레비폴리아 이것도 삼천 원. 삼천 원에 이렇게 만나보세요. 이렇게 완전히 지금 요 아이들은, 잠깐만요. 요 아이들은 다 묵둥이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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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것들 다 묵둥이. 저쪽에, 저쪽에, 음, 창고에서, 저쪽, 저쪽 창고에서 이렇게 묵어지고 있는 아이들 선별해서 눈에 띄어서 가져왔답니다. 너무 이뻐서 바위솔 이렇게 왔고, 이제 요 아이 일 번, 이 번, 팔 번까지 있는데요. 이렇게 주문해 주시면 돼요. 자, 까망 시리즈 다섯 포트 무조건 이만 원. 아주 완전히 묵었네, 이건. 자, 요 사이즈가 일 번이에요. 이렇게 보여드려요. 일 번. 종자포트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일 번. 이렇게 일 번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다섯 포트에 이만 원. 다섯 포트 이만 원에 이 아이가 일 번입니다. 지금 왼쪽에. 자, 일 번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 번으로 왔습니다. 이 번. 자, 이 아이가 이 번입니다. 아주 짱짱합니다. 이 번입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새까맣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으로 와요. 아주 노란히 복숭아빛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이 아이가 삼 번입니다. 이 아이가 삼 번입니다. 이렇게. 이 아이가 삼 번. 자, 그 다음에 사 번으로 갑니다. 이렇게 사 번으로. 자, 사 번. 자, 사 번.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으로 왔습니다. 자, 이 아이가 오 번입니다. 이렇게 오 번. 자, 오 번입니다. 이렇게 오 번. 까만 시리즈 다섯 포트에 이만 원입니다. 자, 육 번입니다. 육 번. 굉장히 묵었어요. 신세대에서. 상당히 묵어가지고 짱짱합니다. 이 아이 이렇게. 자, 칠 번. 칠 번 이렇게 칠 번입니다. 아이고. 칠 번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거 팔 번 마지막에 다 왔습니다. 이 아이가 팔 번 이렇게 주문해 주세요. 번호로. 아이고, 줄이 이렇게 해서 줄을 제가 이렇게 잡고 있어요. 요 오른쪽 마지막에 있는 게 이게 팔 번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도 이렇게 방해물이 많은데 건너고 건너고 해서 이렇게 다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죠? 여기 농사 짓는데, 그죠? 어, 우리 신세대에서 하는 거면은 조금, 어, 이게 잠시 조금 했다가 하면 되는데, 또 저분도 기계 불렀으니까, 그죠? 여러분들 양해가 있으시리라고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